4월 18일 작업일지입니다. 후일의 기록을 위해서 남겨놓습니다. 외등과 그 다음에 이 차단기 중에 휴즈가 지금 나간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차단기도 좀 바꾸고 외등도 좀 바꾸는 작업을 하는데 전등만 교체할 걸 그랬나 뭐 이런 생각도.
이 정도 뭐 전선이 뭐 엄청나게 굵구만. 아유, 저 조명등이 나가가지고.
확실한 걸로.
응? 어떻게 저 스위치 꺼져?
스위치 꺼졌어요.
예, 아무래도 전기작업은 좀 위험하기도 하고 2층 가까이 있는 사다리 타고 올라오는 고소작업이라서 정 박사의 도움을 받습니다. 나사를 풀고 일단 기존 전등을 떼어놓는 작업부터 해야죠. 오래돼서 녹도 슬고 좀 힘듭니다. 이렇게 해서 전등을 교체를 하고 이어서 데크의 그 소나무 그와 데크, 처음에 이제 데크를 살리면서, 소나무를 살리면서 데크를 했는데, 그게 여유를 너무 많이 안 뒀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나무가 자라니까 이렇게 됐고, 그 다음에 또 모니터 하다 보니까 뭐 이런 식으로 저기 됐는데, 조경하시는 분이 나무 죽는다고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.
구경하는 사람이 와서 이러면 나무 부러진다고.
어쨌든 이 좋은 소나무 죽이면 안 되죠. 그래서 지금 주변을 갖다가 이렇게 정으로 지금 파고 톱으로 톱질하고 이렇게 해서 여유 공간을 확보를 해줍니다. 뭐 이 또한 쉬운 작업은 아니죠. 상당한 시간이 걸려서 여유 공간을 확보를 했습니다.
여기도 바로 있어요.
아마 앞으로 한 10년 동안은
거기도 성 있나?
이쪽 보시면 이쪽 보세요, 이거.
그냥 둬도 소나무 자라는 데는 큰 지장이 없을 것 같아요.
야, 돈 벌었네.
고구는 잃어버렸던 차키를 찾았습니다.
정말 내가 이놈의 그 키 잊어버리고 얼마나 상심을 했는데. 아, 글쎄 말이야. 늘 그 불안하더라고. 아주 잘 됐어.
고구와 정박사 부인은 상추 모종을 심습니다.
당신은 일은 안 하고 그런 것만 찍기만 해.
각자 할 일이 전부 다 따로 있지, 이 사람아.
이렇게 하면
나는 저 방송국 사장인데 이런 걸 찍어야지, 이 사람이 뭐.
이렇게 우리들은 함께 또 따릅니다. 이었고 2층으로 옮겨서 커피포트를 뜨거운 난로 위에 얹어서 데워 먹는 방법을 찾았습니다. 따뜻한 커피를 즐길 수 있게 돼서 기분이 좋습니다.
자, 이렇게 이제 시간이 가고 <clears throat> 일이 다 끝나고 데크에 누워서 소나무를 바라봅니다. 그렇게 봐서 그런지 몰라도 굉장히 소나무가 편안해하는 것 같습니다. 그동안 그렇게 꽁꽁 묶어뒀으니 얼마나 미안합니까? 저는 이엇하고 하루가 또 갑니다. 후배들이 아직 오고 있군요. 오늘 하루 또 후배들과 이런저런 얘기 나누면서 또 하루를 보낼 것입니다.
나는 그래서.
이렇게 하루가 또 갑니다. 내일도 오늘처럼 청명한 아름다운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